근데 이렇게 쓱싹 그려버렸어?
어, 그렇게 언니가 잘 그려. 그려달라고 말해. 그럼 언니가 그려준다니까. 말해. 말해. 언니한테 선물로 그려달라고. 그럼 그려줄 텐데.
할머니 여기 사자 그림 없어?
찾아 그려? 잘 찾아봐. 말을 하면 언니가 그려줄 텐데 말을 못해?
어? 아 이건 아니야.
사자잖아, 제가.
나 두 개 갖고 싶은데.
그래?
음, 음, 내가
갖고 싶으면 말을 해, 하랑이도.
뭐?
갖고 싶은 거. 뭐 그려줘? 아까 그거 풍차, 풍차? 음. 그럼 말을 해. 언니, 저 풍차 하나 그려주세요. 이렇게.
풍차가 뭔데?
풍차가 뭐야?
아까 언니가 보여준, 엄마 할머니가 보여준 거 있잖아.
나 이거 강아지.
강아지?
나도 이거. 나 이거.
잠깐만.
<laughs> 나 쏘다 있잖아, 이라가. 응? 다른 걸로 해. 아, 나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.
아, 나
그럼 빨리 말해.
그리고 멈춰놔야 되잖아.
아니지. 이걸 녹화한 걸 언니 보여줄 건데.
진짜?
응. 말로 그냥 하면 안 돼?
아, 이 사자.
알았어.
이 사자도 그려줘?
어디? 가자. 그래.
나 또
응, 응.
이런 계속 보여주지 않아?
계속 안 보여줘도 언니가 한 번만 보면 알아. 음.
음, 나
말을 해, 하랑아.
뭐?
언니, 저 사자 하나 그려주세요. 이렇게.
아, 그냥 나 이거 말고 사자. 나 여기 있는 거 다 그리고 싶어.
그 언니는
언니 앞에.
그럼 언니한테 이 책을 한 권 사줘야 되겠다. 그려달라고.
잠깐만 멈춰봐.
그림은 뭐하니, 언니?